경북 지역의 농촌은 앞으로 10년 뒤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현재 농업 경영주 중 70대 이상이 40%를 넘고 있고 60대까지 포함한다면 70%를 넘습니다. 경북 농업의 위기가 현실로 닥쳤다는 얘기입니다. 정병훈 기자입니다.
경상북도가 도내 농업인들을 모아 마을 단위 공동경영인 경북형 마을 영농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령화된 농촌 마을에서 개별 영농이 힘들어짐에 따라 마을 공동으로 농사를 짓자는 것입니다.
연세 많은 분은 좀 편하게, 남주기는 좀 뭐한데 내 농사 잘 짓는 거 봐가면서 내가 이제 힘 잘하는 대로 참여하면서.
동북지방통계청에 따르면 경북 농업경영주 연령은 70세 이상이 41.4%, 60대까지 포함하면 70%를 넘습니다. 농가 구성원들을 포함한 농가 인구의 고령화율은 42.7%로 전체 인구 고령화율의 2.5배, 경북 농촌이 급속도로 늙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젊은 층이 적은 것이 주 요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농촌 지역에 젊은 농업인들을 지금보다는 훨씬 더 찾아보기가 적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들에 이어서 미래 경북 농업을 책임질 40대 이하 농업 경영주 비율은 40대가 6.5%, 40세 미만이 0.7%입니다. 지난 10년 새 각각 5.6%포인트와 1.4%포인트 감소해 얼마 안 되는 젊은 층의 농업 유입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마을 영농과 귀농 귀촌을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지만 여기도 문제가 있습니다.
귀농귀촌을 지원하는 종합적인 법제화가 이루어져야 되고, 두 번째로는 기존의 농업인과 새롭게 농촌에 들어오는 귀농인들에 대한 교육 지원 프로그램이 지방자치단체뿐만 아니라 정부 차원에서도 확대돼야 된다.
경북은 현재 논벼 재배가 34.4%, 과수 29.3%, 다음은 채소, 식용작물, 축산 순인데 기계화 영농이 가능한 벼 재배를 제외하고는 모두 70대 이상에게는 쉽지 않은 영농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TBC 정병훈입니다.
최근 10년 새 경북의 농업인구가 17%가량 줄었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지난해 말 경북의 농가 수는 19만 2천여 가구, 농가 인구는 44만 6천여 명으로 10년 전과 비교했을 때 농가 수는 9.5%, 농가 인구는 16.8%가 감소했습니다. 반면 농업인 가운데 70세 이상 경영주 비중은 지난해 말 현재 41%로 10년 전 25%에 비해 16%포인트가량 급증한 것으로 나타나 농촌 지역의 인구 감소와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